네, 루팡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걸 해볼 거냐면 XE 지니어스가 XE하고 XE의 포인트하고 연계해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XE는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포인트를 보여주지가 않아요. 뭐 추가로 위젯이라든가 그런 걸 설치해서 보여줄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안 보여지니까, 그러니까 회원가입 폼 한번 볼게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학생 페이지죠? 학생 페이지에서 학생으로 로그인을 만약에 했을 때, 학생으로 로그인을 했을 때 회원 정보 가서 보시면 이게 그 XE에서 보여지는 기본적인 회원 정보, 그죠? 회원들이 로그인했을 때 보여지는 회원 정보가 보여지는데 포인트가 없죠. 포인트가 안 보이죠. 포인트가, 그죠? 기본적으로 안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XE 지니어스는 XE의 포인트하고 연계해서 프로그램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로그인한 회원들이 자신의 포인트를 확인해야 될 때가 많죠. 근데 포인트가 안 보이죠. 그래서 자기가 지금 몇 포인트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 문제죠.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이름 있죠. 이름 김상진, 이 위쪽으로 이 로그인한 학생 김상진 학생, 이 학생의 포인트를 위쪽으로 출력이 되도록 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보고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어디에 써있냐면 그 매뉴얼에서 학생 페이지 레이아웃에서 세 번째 있는 포인트 출력. 자, 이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름 위로 포인트가 보여지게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죠. 그죠? 이렇게 이름 위쪽으로 출력을 이렇게 포인트 보여지도록 작업을 한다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이거 보시면 돼요. 자, 위 그림은 회원정보 파일로 XE의 modules의 멤버의 skins의 디폴트의 member info.html을 열어본 모습이다. 열어볼까요? 우선 파일을. 자, XE의 modules의 멤버 skins의 디폴트 에서 member info죠? Member info 이거네요. 자, 열어봤어요. 자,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빨간 박스로 줄이 쳐져 있네.
이거죠? 이거, 그죠? 자, 위에 소스를 위치를 잘 확인하여 X genius modules member skins default member info.html 이 파일이죠? 여기에 추가해주면 됩니다. 이거를, 그죠? 근데 두 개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이게 하나고 이게 하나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죠. 그래서 두 번째 줄에 요거 위에 있는 거 요거를 붙여 넣는 거고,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줄 여기죠? 여기에 붙여 넣는 거고 이렇게. 그리고 포인트 출력 시작부터 포인트 출력 끝 복사를 해야죠. 우선 복사해서 어디에 있느냐, 첫 번째 tr이 끝나는 다음 줄에 붙였다. 여덟 번째 줄. 자, 여기서 끝났죠. tr이 여기죠? 넣고 붙여넣기 저장. 뭐 더 있나 할게? 없네. 이제 다 됐나요? 볼까요? 새로 고치면서 위쪽으로 포인트가 보여지는지. 지금 페이지를 여는 중 딱 15 됐죠? 포인트가 출력이 됐어요. 간단하죠? 그렇잖아요. <laughs> 너무 간단한데? 요거하고 요거를 이 파일에 붙여 넣어주면 된다. 그런 거죠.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물어봤습니다. 자, 보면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로그인해서 들어오면 자신의 포인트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